그러면 일단 오늘 해야 될 거 뭐 해야 되더라? 아, 이벤트 1회. 맞아, 이벤트 1회부터 해야 돼. 이벤트 1회. 아, 가상의 보호대. 아, 공게임이야? 아, 그런 공게임 있어? 처음 알았네. 안 할 거임. 뭔지는 알 것 같지만 안 할 거임. 맞지? 그게 정답이야. 맞아. 정답이야. 정답이다! 야생술사! 추라이 추라이? 야, 추라이 추라이 했다가 지금 발목에 발에 지금 물 잡힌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. <laughs> 발목에 물집 잡히겠대. <laughs> 진짜 자네들이 매긴 게 한두 개가 아니란 말이야. 어? 배불러 그만. 야메떼! 나무위키 가서 막 이제 미미오 민초 논란 이런 얘기 나오면 재밌긴 하겠다. <laughs> 그런 느낌. 논란! 야! 시작하자마자 논란은 좀 오버 아니야? <laughs> 약간 방제 나무위키 탐방하면서 잇몸이 수정할 것 같아, 이 몸도 약간. 야! 내가 언제 이랬어! 이러면서. <laughs> 야, 시청자한테 삥을 왜 뜯어! 야! 내가 삥 뜯는 건 너구리네밖에 없다. 야, 오해하잖아. 누가 보면 수급하는 줄 알겠다, 이씨. 이 몸은 자네들에게 삥 뜯지 않아. 이 몸이 뜯는 건 너구리 애들 뿐이라고. 야, 사채를 왜 빌리냐! 매혹을 걸었다? 그거는 좀 말이 될지도? 야, 이 몸만큼 귀여운 초카와이 이소녀 여우 어디 있어? 없잖아. 맞아! 이 몸이 귀여운 게 뭐 어쩔 티빙! 어쩔 티빙! 어쩔 와창! 타격감이 좋대, 다들. 이 몸만 보면 타격감이 좋대. 야, 내가 무슨 메이플 몹이냐? 어? 내가 무슨 몬스터냐? 때릴 때가 없다. <laughs> 아, 충신이다! 진정한 충신이다! 간신밴 이러네. <laughs> 이 몸의 방송에 온 자네들은 간신이 없어. 아무튼 간신 없음. 몹이 육수가 되어 녹아내리고 있대. 저렇게 요리 잘하는 애들이 있다니까 진짜. 요리 잘하는 애들 난 너무 부러워. 이 몸은 요리를 잘 못해. 진짜 못해. 라면 물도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라면 물 진짜 못 맞췄어. 와, 우육면 어떻게 만들어? 와, 미친. 드디어 추추 아일랜드 입성. 상황의 심각성을 이제 이해하지 못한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못 지나가면은 많이 위험할 수 있거든요. 빨리 꺼지세요. 마신냐가! 가져와 빨리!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이 양아치 새끼. 내리가! 그렇군. 어때? 정신이 좀 드는가? 하하. 뭐 순간 강 같은 걸 건너려 했던 것 같은데. 오! 정신을 차렸군. 그래, 여기는 온통 강물이 흐르고 있지. 이 강이 아니었던 거. <laughs> 요단강 건널 뻔했잖아! 야, 세상을 구하는 영웅을 이렇게 개 취급해도 되냐고! 의심스러운데. 뭐였지? 말하면 두 발로 걷는 사자. <laughs> 말하면 두 발로 걷는 사자 정도는 지금까지 봤던 거에 비하면 보통이래. 미치겠다. <laughs> 우리 정체는 바로 빠밤. 사실 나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. 이 자식은 또 뭐야? <laughs> 너는 검마의 부하인가? 빠밤. 검마 없어? 그게 뭐야? 먹는 거야? 진짜 검마 부하라고 하기엔 좀 멍청해 보이긴 한다. <laughs> 아, 미친! <laughs> 자원봉 사자 이러고 있네. <laughs> 저게 뭐야? 야, 이 몸이 요리해도 저거보단 맛있겠다. 아니, 이 맛은 빠바 띵 빠바밤. 우와! <laughs> 와, 내 캠 이런 표정 처음 봐. 전세계 최고의 재료 뭔데? 세 가지? 이 몸 꼬리나 이 몸 귀 들어가면 바로 칼밴이다. 각오해라. <laughs> 저거 내가 장담하는데 바로 핸들 꺾은 거다. <laughs> 내가 장담하는데 저거 꼬리랑 귀 무조건 들어가 있었는데 칼밴 한다니까 바로 다 틀었다. 아, 또 이거야! 잠깐만 풀 수 있어? 아, 근데 이게 재밌어. <laughs> 강한 순간 이러네. 너무해! 마네자 너무해! 진짜! 이번 편 맞냐고!